예, 안녕하세요. 토종벌, 생각을 바꾸면 돈이 보인다. 좀 틀을 좀 깨보자, 그 얘기예요. 예, 그런 뜻에서 한번 했습니다. 우리 왜 생각을 바꿔야 하느냐. 이게 이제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이거든요. 예, 근데 흔히들, 아, 나는 안 돼 하고 포기하는 경향이 있는데, 한평생을 농촌에서 농사하고 농사 외에는 해본 일도 없고 가축이라고는 그냥 소일거리 삼아서 토종벌통을 산에 갖다 놨다가 벌이 들어가면 가을에 꿀 뜨고 꿀 뜰만 하면 뜨고 아니면 두었다가 다음에 가능해지면 꿀 뜨고 이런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내 저기가 주업이 이게 아니니까 이런 형태를 가지고 토종벌을 키워오신 분들이 참 많아요. 이게 주업 전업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죠? 그냥 부업, 그냥 간단하게 그냥 꿀 많이 있으면은 어떠서 수입 좀 올렸고 없어도 그만이고 이런 틀 안에서 이제 갇혀서 지금까지 토종벌을 사육해 오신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수입이 그렇게 높지도 않았고, 분봉 나왔는데 못 받았어, 못 잡았어, 이런 저기를 하는데, 보면은 토종꿀도 전업으로도 가능하고 수익성도 높일 수 있는 그런 저기가 많거든요. 그런데 그걸 다 알고들 계셔요. 그러면서도 그걸 그렇게 못하고 있어요. 저기를 못하고 있는데, 평소 보면 삼성 같은 경우 이건희 회장은 마누라 빼고는 다 바꾸자 이렇게 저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얘기는 고정관념 틀을 좀 깨부셔야 한다 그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런 틀을 깨고서 성공의 길, 부농의 길 이런 저기를 좀 많이 좀 갔으면 하는 뜻에서 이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보면은 생각을 바꾸면 우리 역사적으로도 많이 있죠. 고정관념 틀을 좀 깨면은 그게 보면 우리 한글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하셨죠. 만드셨죠. 그죠? 그랬는데 반대도 심했죠. 이거를 한문이 있는데 한문 가지면 다 되는데 그걸 뭘 저기 하려고 그러냐 하고서 이제 그 많은 반대에 부딪히고 애로사항도 많았고 중국으로부터의 그 압력도 많았고 여러 가지 참 많은 고초를 겪었죠. 더구나 사대주의 사상 해가지고 반대도 많았고, 그리고 한글을 창제하셨을 때 당시만 해도 이거를 여자들만 배우고 익히는 글이라고 그래가지고 암글이라고 그랬죠. 암글. 그러니까 숫글은 한문이고 숫놈들이, 그러니까 남자들이 배우는 거, 사내들이 배우는 거는 한문이고 여자들이 배우는 거 암글. 그래가지고 한글을 이제 그 해가 좀 천대시하고 그랬죠. 쓸데없는 그런 사람들이 그 뭐냐 그런 배우긴 배워야겠는데 너무 쉽고 한글보다는 너무 쉽고 또 그 하다 보니까 아이 그 쉬운 거를 그걸 왜 그 저기 그 이 채신머리 없이 선비들이 말이야 이런 뜻으로 이제 그 저기를 했는데, 근데 지금에 와서 보면 우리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글자라는 거를 뭐 많은 학자들이 유럽이나 이 동서양을 뭐 통틀어서도 그 저기를 인정해주고 있는 거죠. 중국 같은 경우에도 중국 스스로 그 학자들이 저기 하는 그 얘기가 그거죠. 중국이 한문을 없애지 않으면 망한다. 한문을 안 써야만이 중국이 망하지 않는다. 그 얘기죠. 뜻글자이고 하기 때문에 획수가 너무 많아. 획수가 너무 많고 삭갈리는 게 너무 글씨가 너무 많아요. 그걸 일일이 다 그 저기 하고 타자 치는데도 문제가 심각해요. 일본도 역시 마찬가지고. 저기 히다카네니 가다카네니 뭐 이런 거 이 저기를 이거 한다고 하더라도 일본 놈들 그 이 나름대로도 그거를 뭐 좀 바꿔보자고 이 하니까 해서 했는데 그래도 한문이 들어가지 않으면 이해가 안 돼요. 그 글자 자기네들 뭐 그 히다카네 가다카네 이거 만드는 것만 갖고는 표현을 다 못해. 그러다 보니까 한문을 섞어 써야 돼. 그래서 우리나라 그 이 학생들을 상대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중국 학생, 일본, 한국 이렇게 그 세 개국, 3개국이 그 타자 그 이 저기를 같은 내용을 이제 한, 그 저기 그 타자를 치는데 격차가 많이 나는 거죠. 한국 그 저기가 당연히 1등이죠. 한글을 치는 아이고 저기가 쉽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상당히 어렵다. 예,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중국인들 스스로도 한문이 있는 한은 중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 그런 그 이 저기를 하죠. 뭐 긴 얘기 같습니다만은 한문이 중국 본토에서 만들어진 건 아니라고 그러더군요. 이게 우리 만주지방, 그러니까 우리 고구려 그쪽 그 이 저기에서 만들어진 그런 글씨라고 하더군요. 예, 그래서 뭐 그 저기고, 그리고 이제 거북선을 만든 것도 이순신 장군이 그때 당시에 임진 그 이 저기가 했을 때 철갑선을 저렇게 그 만들어 가지고 그 이 배를 만든다는 건 상상을 초월한 거죠. 그죠? 예. 그런 그 저기. 근데 저게 자료가 아직도 남아있지 않다는 게 안타까운 거죠. 그죠? 예. 그리고 그 직지심 그 저기 심경 그 저기 그 금속활자. 저게 그 전 세계적으로 그 독일의 구텐베르크 저기보다도 한 100여 년을 앞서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저 밑에 그림을 보면 임진왜란 때 그 비호 그 이 저기인데 제가 그냥 그 저기 그 이 패러글라이더를 하나 이렇게 사진을 넣었는데 자료가 없습니다. 그게. 그랬는데 뭔 얘기냐면은 임진왜란 그 저게 진주성 치열했었죠, 전투가. 그죠? 외놈들하고 우리 그 이 저기가 뭐 그 진주성 그 저기 했던 뭐 그래서 그 이 논개도 나오고 참 그 이 뭐냐 그 우리 그 이 저기 그 열사들이 많이 나왔죠. 애국 열사들이 참 많이 나오고 진주성이 워낙 치열하게 싸웠으니까. 그런데 거기서 진주성 성주하고 그 이 저기를 구출하는데 그 비호라는 비행기 얘기가 그게 우리 저기 그 사료에는 안 나왔는데 일반 그 향토 자료에는 나와 있답니다. 그게. 그리고 일본에도 그 자료가 있고 기록이 된 바가 있고 그렇다고 하더군요. 비행기가 있었다. 근데 그게 저기 진주성 그 외부에서 진주성으로 들어가고 진주 성주도 구출하고 뭐 이런 그 저기를 했었다. 날아 들어가서. 근데 그 저기로다가 이렇게 문맥상으로 보면은 지금의 행글라이드, 패러글라이드 같은 저런 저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때는 뭐 저기가 있었으니까 천이나 이 삼배나 이런 그 저기가 충분히 있었으니까 바람을 이용해서 나무나 이런 걸로 만들어서 저렇게 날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근데 기록상으로는 비행기가 있었다. 이거는 임진왜란 그 이 저기면은 서양 그 우리 지금 비행기 나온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한 100여 년 좀 넘었잖아. 그죠? 근데 우리 그 저기 이 기록에 그 따르면은 임진왜란 때 이미 그 저런 그 저기가 만들어져서 날아 들어가고 거기서 사람을 같이 구출하고 이렇게 날아 넘어왔다는 거, 이것만 해도 굉장한 거거든요. 그게 기록이 있으니까, 그런 기록들이 있으니까 일본에도 기록에 남아 있고 우리나라에도 있고, 일본에서는 진주성을 공격할 때에 저런 것 때문에 애로가 많았다 하는 그런 기록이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굉장한 거죠. 발상의 전환을 이미 우리 그 선조들은, 그리고 저기 때 그 조선시대 때 산림경제라는 걸 보면은 거기에는 그 우리 토종벌을 사육해서 그거를 그 발전시키려고 애를 많이 쓴 기록, 그런 기록들이 남아 있잖아. 그죠? 근데 그게 서양보다도 한 100여 년 앞서 있었다는 거. 굉장하죠. 1600년도니까. 서양은 1700년도에 들어와서 이 벌통이나 이런 게 개량되기 시작했는데 우리는 1600년도에 약 100여 년 앞서서 우리 선조들이 이런 거를 했는데 그걸 개성을 못한 거예요. 발전을 더 시키질 못했어. 한글은 뭐 그 이 저기를 많이 그 저기 하지만 나머지는 그거를 제대로 이 개성 발전을 못 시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그 기록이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그걸 발전을 못 시켜서 그렇게 해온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좀 생각을 바꾸면 고정관념 틀을 깼으니까 저런 것들이 있었던 건데 그거 참 안타까운 거 저기죠. 그죠? 우리 사료를 살펴봐도. 그래서 왜 우리 그 벌통이 그 몇천 년을 거쳐오면서 왜 꼭 그 이 형태를 꼭 저래야만 되는 건가? 지금은 좀 발상의 전환도 하고 좀 많이 개량도 하고 이런 거를 좀 해야 되는데 불편한 점들이 참 많잖아. 그죠? 그나마 이제 대박은 좀 많이 좀 그 자꾸 하려고들도 그 저기 뭐 변화를 주려고 자꾸 하고들 계시니까 앞으로 좀 더 좋아지리라고 봐요. 근데 환태통이라든가 꼭 이래야 토종꿀이다, 이건 토종꿀이 아니다, 이런 그 고정관념 틀. 그 다른 코너에서도 제가 그 저기 했지만 우리 토종꿀이 그 토종꿀 자체에 변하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1년 통틀어 한 번 뜬다는 그 개념만 바뀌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어떤 형태가 됐든 간에. 꿀이 1년 꿀이 다 합쳐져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틀을 깨려고 하시지 않아요. 오직 시각적인 면만 자꾸 저기 하시려고 그래요. 개성만 하려고 드는, 발전도 해야 되거든요. 그 본래의 틀은 벗어나지 말고 저기만 바꿀 수 있는 건 뭐 그 틀은 두더라도, 예. 그래서 취지는 그냥 두더라도 형태는 좀 바뀌어도 괜찮다고 봐요. 그런데 그러지 않아요. 자꾸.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좀 서양종보다 우리 토종벌이 많이 지금 그 조건도 많이 좋아졌잖아요. 예, 그 응애 진드기 피해도 없고 뭐 우리 낭충봉어만 아니면 큰 걱정 없어요. 양봉 잽도 안 되게 우리가 앞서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안 바꾸려고 그러니까 앞서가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 양을 늘리면 되는데 양을 못 늘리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 불편한 걸 좀 개선하고 어려운 점도 좀 고치고 이렇게 여기 쭉 그 제가 했습니다만은 뭐 강제분봉이라 채밀, 세력보존, 통수 늘리기, 질병진단, 내건 불편한 거, 호환이 좀 불편한 거, 이런 것들을 좀 고치면 좋거든요. 근데 안 고치려고 그래요, 자꾸. 그래서 좀 고쳐보자고요, 우리.
사육통의 문제점 이런 거 참 대박에서 좋은 점은 있어요. 갯꿀을 생산할 수 있다는 건 아주 좋은 거예요. 우리가 저걸 이 좋은 거는 우리가 보존해 나가야 돼요. 좋은 거 보존해 나가는데 제가 자료를 올려놓은 게 있는데 개량통에서 대박, 갯꿀 생산하는 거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발전시켜 나가면 되는 거니까 그 나름대로 접목을 시켜서 자꾸 이 개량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거니까 좋은 건 살려놓고 자꾸 더 발전시켜 나가고 잘 안 된 거는 어떻게 하든지 잘 되게끔 만들어 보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게 우리가 돈을 버는 비결이잖아. 그죠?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돈이 보이는 건데 그걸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는 게 참 안타까운 거죠. 그죠? 예, 설통이라든가 이런 게 문제점이 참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뭐 설통을 굳이 고집한다면 어떤 형태가 됐든 개량을 하면 되겠죠. 그것도. 그죠? 예, 그 좋은 형태로 우리가 원하는, 예, 강제 분봉도 가능하고 내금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하게끔 만들어 보는 게 그게 발전이거든요. 그죠? 예. 개성만 할 것이 아니고 발전도 시켜 나가야죠. 같이 두 개가 자꾸 어우러져 나가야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다 보면 앞에서 언급했듯이 한글도 저기 그런 좋은 거 저기가 있고, 우리가 개성도 못하고 발전도 못 시켰던 그런 그 비행거 저기 또 이미 한 400년 전에 했던 것도 그것도 못하고 있고, 예? 그런 게 참 그렇잖아. 그죠? 안타깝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우리 좀 한번 해서 뭐 우리가 그런 큰 걸 하자는 얘기는 아니고, 예, 우리가 저기 토종벌 키우는 거, 꿀 많이 따는 거, 이런 것도 좀 해보자 그거죠. 어차피 손대고 하고 할 줄 아는 건 우리 그밖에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걸 해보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개선할 건 개선해서 사육하자 이거죠. 예. 그래서 분봉 작업도 쉽게 개선하고 대박통도 좀 이게 참고 이렇게 저기 지금 미니 소초가 아주 좋은 게 잘 나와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자꾸 이렇게 이게 개선만 한 게 아니라 발전 자꾸 시켜 나가고 있잖아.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들 이런 걸 따라서 함께 어우러서 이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이것도 아, 좋게 어떻게 하면 좀 좋게 만들 수 있을까? 쓰기 편하게 할까? 우리 꿀 좀 더 저기 할 수 있을까? 자꾸 이렇게 좋은 거를 자꾸 접목시켜 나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변에서도 좀 발상의 전환을 좀 하고 생각도 좀 바꾸고 해서 자꾸 개량해 나가자 이거죠. 예, 그래야지 우리나라가 좋아지고 우리 그 농가가 좋아지고 그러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이런 거 좀 발전 많이 시켜 나가자고요.
그래서 이제 저기도 좀 이렇게 개선 많이 시키고, 분봉 작업도 좀 하고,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예, 통수도 많이 늘리고, 꿀도 많이 뜨고 그러면 좋잖아. 그죠? 그 꿀도 많이 팔아야죠. 많이 뜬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많이 늘리고, 많이 뜨고, 많이 팔고, 그래야 되는 거니까. 예. 저기가 삼박자가 잘 맞아 들어가야 되잖아. 그죠? 예. 그래서 모든 걸 다 그렇게 통달해 가지고 잘 알고, 그렇게 해서 하면은 생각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돈이 보이는 거예요. 눈앞에 돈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요건 뭐 더 다른 코너에서도 제가 올려드린 거니까, 새카는 설탕 먹이고 이렇게 키우고, 그리고 요걸 이제 겨울 먹이짝으로 이용하고, 세력 키울 때만 필요로 한다 이거죠. 세력 키울 때는 뭐 설탕을 주든 뭘 주든 훅 키워놓고, 그렇게 하고서 꽃이 피기 전에 빨리 새를 키워놓고, 그리고 꿀 뜨면 되는 거니까. 예. 꿀 뜰 때는 참 이 100% 오리지널 꿀꿀만 뜨면 되는 거잖아. 그죠? 꽃 피기 전에는 뭐 설탕을 주든 뭘 주든 해가지고 새를 훅 키워놓고서, 예, 하는 거를 설탕 들어있는 건 뚝 떼어놨다가 가을에 먹이장으로 쓰는 거예요. 그거는. 미리 봄에 그냥 먹이장까지 세력 키우기도 할 겸 그 겨울 먹이 그 저기까지 저밀까지 미리 다 끝내놓는 거죠. 봄에, 이런 봄에 다 끝내놓고서 그렇게 하고서 1년 내 나머지 기간 동안은 꽃이 많이 폈을 때는 열심히 꿀을 따는 거죠. 그러고서 꿀도 열심히 나중에 이제 그 다 섞어 가지고 꿀을 열심히 팔아 나가는 거죠. 뭐 그러면 되는 거니까. 그 생각을 바꾸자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각통도 사육 방법을 좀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해서, 예, 좀 많이 뜨자 그 얘기예요. 뭐 항상 이건 뭐 한 두세 번 제가 자료를 올려드렸으니까 이제 제 자료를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잘 아실 테고, 새로 저기 하신 분들은 이게 뭔가 하고 궁금하시기도 할 텐데, 자료를 이미 많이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찾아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참고로 제가 토종벌들은 이런 형태로 대박에서도 이런 형태로 된다 하는 거를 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옆에 그 우측 그림 보면은 이렇게 저밀 부분이 있어요. 요건 벌들이 여기만 주로 붙어서 활동을 하지 이후에까지는 잘 안 올라가거든요. 이미 벌들도 아는 거예요. 이미 밀게 해놓고 밀봉을 해놨기 때문에 이거를 더 이상 관리를 안 해도 큰 문제가 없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벌레도 생기고 뭐 여러 가지 요인이 발생하는 거죠. 벌이 그걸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더 이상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벌들은 주로 이 부분에서 자꾸 작업을 해나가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 부분은 어차피 벌이 관리 제대로 안 하니까 인간이 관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사육 농가에서 관리를 하자 이거죠. 그래서 손실을 막아보자 그 얘기예요. 근데 저기다 둔다고 해서 또 저기다 둔다고 해가지고 토종꿀이고 내가 띄어서 내가 보관한다고 토종꿀이 아니냐? 아니에요. 똑같은 토종꿀이죠. 어차피 숙성이라는 건 시간이에요. 시간이 해결해 주는 일이지 누가 더 관리를 하거나 뭐 어떤 작업을 더 해서 그런 건 없어요. 예, 작업도 더 하나 그냥 그대로 두면 숙성이 되는 거예요. 저절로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이거든요. 예. 그래서 대박 저기도 마찬가지예요. 환태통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꿀을 떠내는데, 이 벌은 통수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세력이 강하고 강한 통을 많이 갖고 있을 때 세력이 강한 걸 그냥 꿀을 많이 뜨는 거니까 주된 목적은 그거잖아, 그죠? 예, 수익성, 돈이 문제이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 것도 환태통 제가 그림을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만은 다 그런 거죠. 예, 대박통, 개량통 한다고 해서 토종꿀이 어디 가나요? 토종꿀이 빨아왔으면 토종꿀인 거예요. 그게 어디 가나요? 그대로 있는 거지. 예, 그런 거니까 우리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좀 잘 좀 관리하시면은 수입을 많이 올릴 수 있죠. 그죠? 농가 수익이 최고죠. 그래서 이렇게 저기 했는데, 그것도 저기 했는데, 사육 형태를 좀 바꿔보는 거죠. 개량통 이렇게 하고, 요것도 이제 밀집 저기를 하는 건데, 예, 이제 밀집 사육을 하는 거죠. 요 밀집 사육을 하는 건 좋죠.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너무 높이 쌓아놓으면은 불편하죠, 많이. 예. 그러니까 밀집 사육 그 자체 뭐 농가 근처에 이렇게 옛날에 전부 다 이렇게 사육해 왔어요. 높은 산에 저기 한 게 아니라 농가 근처에서 이렇게 사육을 했어요. 예. 뭐 좋은 적이죠. 저렇게 밀집 사육을 하면 관리가 편해지죠. 내가 깊은 산에 안 들어가도 되니까. 예. 그러니까 사육 형태도 이렇게 좀 바꾸자 그거죠. 이렇게 농가 근처에 밀집 사육으로 좀 이렇게 바꿔도 되잖아. 그죠? 예. 하면은 뭐 고구려 벽화나 김홍도 그림, 뭐, 홍만선 산림경제 이런 보면은 거기가 인가 근처에 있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자꾸 높은 산으로 자꾸 들어가시는데, 연세도 드신 분들이 그 꿀을 한번 뭐 그 꿀 벌 몇 통 있는 것도 아주 채미를 하시려면 아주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어떤 부분은 좀 안타깝고 그렇더라고요. 연세 드신 분들이 그거를 험한 길을 아주 고생을 해서 그걸 지고 내려오시고 하시는데, 그렇게 고생을 하신 만큼 수입이 좀 많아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하니까 이렇게 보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죠. 예, 좀 생각을 좀 바꾸시면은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 왜 저러실까 하는 그런 저기도 되고 걱정도 되고 그래요. 어디 다치실까봐 걱정도 되고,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좀 생각을 좀 바꾸셔서 좀 작업도 좀 많이 좀 양도 줄이시고 그래서 이 아주 조그만 노동력으로다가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 개량통으로도 뭐 이렇게 개상 올릴 수 있어요. 개상 3상도 올리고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집 가까이 이렇게 개량통을 저기 하면 화분이나 프로폴리스도 이렇게 봉산물, 여타 다른 봉산물도 수집이 가능하거든요. 그럼 그것도 이 소득에 그 저기가 큰 영향을 끼치는 거니까 그런 그 저기 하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그 뭐 밀랍도 좀 많이 생산하시고 여러 가지 그 봉산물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고소득을 올리는 게 유리하죠. 그죠? 예. 꿀만 뜰 생각하지 마시고 화분이나 프로폴리스 뭐 이런 것도 좀 생산해 가지고 그 소득을 좀 올리시면 좋죠. 예. 그래서 그런 연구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화분 프로폴리스도 이제 이렇게 뜨고, 요게 이제 프로폴리스 저기 하는 그 이 저기 장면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위에 그 하는 게 프로폴리스가 많거든요. 요거는 화분, 이제 그 꿀, 그 요 세 가지를 다 토종벌도 가능하다. 예. 그 해보지 않고서 자꾸 그 이 저기 하지 마시고 그 하면 돼요. 저는 뭐 그 화분도 뺐고 프로폴리스도 뭐 채취하고 그래, 토종벌에서. 그러니까 수입이 좀 낮죠, 그죠? 예. 그 토종벌은 안 돼 이러지 말고, 예. 아, 토종벌도 하면 되지. 왜 안 된다고 생각해? 하면 되지. 그래서 연구를 하면 되는 거예요. 예. 내가 연구해 놓으면 다음 세대나 다른 분들이 따라하면 되잖아. 그죠? 나 혼자 그걸 독점하려고 그러지 말고 함께 연구해 나가면 좋은 아이디어가 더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하자 이거예요. 제 얘기는. 예, 그래서 뭐 서양종도 하는데 뭐 우리 동양종이라고 못할 거 없잖아요. 그죠? 다 똑같은 벌인데. 그러니까 그런 걸 한번 해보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생각을 좀 발상의 전환해서 그러면 돈이 많이 보이니까. 예. 그리고 뭐 이거 이게 벌 종류 이렇게 그 이 저기 했는데 보통 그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 저기 그 동양종, 서양종 다 하고 있지만 아프리카 종도 있고 그래요.
예. 그런 거니까 여러 가지 그 이 꿀벌의 종류가 있는데, 네. 색깔이 좀 틀리죠. 생태 습성도 좀 틀리고 그 지역에 따라서 변화해 왔으니까 그 특성에 맞게끔 서로 자꾸 변화해 오고 그게 적응을 해 왔으니까, 예, 그래서 동양종하고 서양종하고 습성, 생태 습성이 틀린 게 그런 부분들이죠. 그죠? 환경에 따른 그 진화해 오는 과정에서 환경에 적응을 받았으니까, 그 영향을 받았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 그런 것도 고려해 가지고, 동양종하고 서양종하고 아프리카종은 지금 들어온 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우리 맥락을 잘 짚어가지고, 집중적으로 그 동양종 우리 그 이 서양종도 이미 많이 뭐 우리 동양종은 얼마 우리나라도 얼마 안 되지만은 그래도 지금서부터 많이 개량하고 자꾸 연구하고 그러면은 서양종보다 훨씬 좋은 그런 그 저기를 형태를 이루리라고 저는 봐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자고요. 예, 그 정리해 보면은 발상을 좀 바꾸자 이거죠. 발상의 전환을 좀 하자. 그래서 돈이 보이는, 예, 그런 방법으로 발상의 전환을 하자. 우리 선조들이 세종대왕님이나 이순신 장군님이나 이런 비행기도 이미 몇백 년 전에 우리는 그 저기 했고 여러 가지 저기를 해왔으니까 이런 건 기록들에 있어요. 그런 거니까 그 우리가 그거를 잘 그 저기 해서 선조들의 그런 뜻을 잘 이어받아서 우리 그 벌도 좀 많이 저기 해가지고 좋은 결과, 돈 좀 많이 버는 그런 결과가 왔으면 싶습니다. 예, 마칩니다. 감사합니다.